공격의 트랙. 어. 어, 잡기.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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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야! 아야. 아, 어, 다이빙. 오. 오. 어! 어, 오, 뭐야. 아! <laughs> 이게 뭐야? 야. 오! 점프! 점프! 오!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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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기로 들어가야 돼. 아, 여기가 빨라지는 거구나. 오. 어, 아! 아, 야! 야, 살려줘! 야! <laughs> 야, 여기 갇혔잖아! 어, 말도 안 돼. 가지 마. 아, 떨어졌어. 어, 이거 뭐야. 이에스. 에이! 나가. 에, 야. 오, 오, 피자 무늬를 줬어. 피자 무늬 쓸어 가야지. 피자. 피자 무늬. 코스튬. 패턴? 아! 에이, 다시. 뼈 변경? 컨트롤. 이게 일단 솔로로 한 판 더 해보겠어. 이번에 이긴다. 이길 거야. 못 이긴다에 한 표. 일 라운드는 성공해볼게. 나? 아니, 나 이제 감 잡았어. 나 완전 잘할 거야, 이제. 완전 잘해. 나오. 따다다다다. 신나는 축제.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 오, 오. 어, 뭐야, 엄청 긴데? 어, 뭐야. 어, 뭐야, 저 위에는? 아, 저 위로 올려, 어, 빨리 올라가나 봐. 잡아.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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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와! 오, 또 떨어질 뻔했다. 아, 다이빙 하면 되겠구나. 아, 안 돼. 어. 야! 오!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나 봐. 어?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어, 뭐야. 아이! 아이. 아, 물풍선 있네. 오! 오!
오! 어. 이거 잡아? 어, 못 잡았어. 오케이. 오, 잡았어! 나! 오! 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오, 이쪽이야. 오, 오, 오. 오, 안 돼! 우와. 아! 뭐야? 어? 어. 뭐야, 왜 망한 거야? 뭐야, 잘했는데. 어? 뭐지? 나, 나가, 나가. 뭐야. 관전이라도 하라는 거야, 지금? 음, 너무해. 홀. 스쿼드 해보자. 스쿼드 하면 팀원들 잘 만나면 버스 태우시겠지? 고인물들 많겠지? 폴가이즈 버스 힘들어? 에이. 스카이라인 장애물 코스. 이 뭐야, 이거. 이상한 뭐 복막대기가 때리는 거 아니야? 복막대기? 오, 뭐야? 어, 아, 친구다, 여기. 옆에. 세 명. 목표 달성. 점수를 획득. 오, 뭐야. 오, 뭐야. 물속, 약간 물속인가 봐. 오. 아, 약간 중, 우주, 우주인가? 우와! 어디야? 약간 물속에 들어온 것 같아. 약간 귀가 멍해. 오, 잡아! 오! 잘한다. 이거, 이거 뭔가 밟으면 안 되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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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 어! 어, 아, 이 사람 따라해. 어, 아! <laughs> 아, 저 사람 떨어졌는데 내가 이겼어. 오, 뭐야. 어, 점프! 점프! 오! 이거 해야 돼? 오! 안 되는데? 오! 어! 어, 뭐야, 옆에도 길이 있는데? 아, 여기 안 갈래. 나 한 방에 한 방을 노려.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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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옆길로 가, 알았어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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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됐다. 아, 여기 또 우, 우주, 우주인가? 오, 안 돼! 운 뭐인이야? 그래? 운 좋았어? 오예. 후, 올라가. 오, 다 왔다. 예! 오! 통과했어! 드디어 일 라운드를. 야. 아이, 뭐야. 우! 이겼다. 아, 길 막히는데, 야. 아이, 뭐야. 나 잘했어. 야. 아이, 내 친구도 여기 있었어. 어, 뭐야, 방금 이상한 콧불 쏘봤어. 뭐야? 어, 뭐야. 클릭하니까 됐다. 대형 통풍기? 뭐지? 어, 거의, 얘 따라가야지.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야, 쟤가 밀었어! 야! 야, 쟤 뭐야. 얘 무슨, 뭐야, 쟤 누구야. 아, 일로 가면 된다. 아, 오! 아! 야, 누가 밀었어! <laughs> 나도 밀어. 오! 아! 오! 좋아, 간다. 오! 아! <laughs> 같이 떨어졌어. 오! 예, 연전이 있자. 오! 어, 오케이. 와, 뭐야, 이거! 오! 야, 뭐야, 저거! 아, 육 등? 육 등이네. 오! 일로 가가지고, 일로 가, 일로 오면은, 저거 맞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점프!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시간이 없어! 안 돼! 안 돼! 어, 근데, 통과했다! 야! 운발 미쳤다. 예! 카드가 좋네. 역시, 우와, 이거 이쁘다. 슬라임.
어, 이거. 오, 오, 뭐야. 어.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아까 그거다. 와, 뭐야, 오! 뭐야, 이거? 어? 어디지? 여긴가? 시소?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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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문 열어! 우후! 나 잘하고 있는 거지? 뭐지? 아, 뭐야. 우리 팀이야, 임마. 여기, 여기. 아, 뭐야! 에이? 뭐야? 아, 우리 팀 어딨어? 아, 우리 팀이다. 야, 빨리 가, 빨리. 어, 뭐야? 아, 얘 뭐야? 왜 안 오- 우와, 이거 뭐냐? 농락하네, 이 나쁜 사람들. 거나가 떨어져라. 우리 또 남은 팀원, 아니, 우리 다 죽었네? 아이, 아, 뭐 하는 거야, 팀원들. 아이, 나가, 나가. 에이. 아.